좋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빛이십니다. 빛이시기에 우리의 어둡고 답답하고 막힌 것들을 주님과 동행하며 그 빛으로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빛이신 주님이 또 밝혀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 빛은요, 내가 안 보여 답답한 것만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며 내가 무, 무엇이 죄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가 마치 엑스레이 드러나듯 그 빛 가운데 걸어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에게 드러납니다. 저는 어저께 주일 말씀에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시는 장면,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설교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집에서 한번 살펴보시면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 부르심은 그저 어저께 말씀처럼 한 두 절, 한 절에 간단하게 그들이 예수님의 부름에 즉시 따랐다라고 간략하게 나옵니다. 이에 비해서 누가복음의 말씀은요, 베드로를 부르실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부르셨는지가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날 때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잘 아실 거예요. 그가 허기지고 밤새 그물을 바다에 던졌는데 하나도 못 잡았어요. 프로 어부인 베드로가요. 지치고 힘든 그 순간 빛 대신 주님을 만나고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라는 말씀에 마치 빛을 만난 것처럼 만선의 축복을 누립니다. 근데 만선의 축복만 누린 게 아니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빛 대신 주님 앞에 베드로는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그 순간 바로 압니다. 그게 누가복음 오 장 말씀에, 오 장 팔 절 말씀에 쓰여져 있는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니, 예수님이 날 만나주시고요, 가난하고 힘없고 텅 빈 배가요 가득한 만선이 됐다니까요. 아니, 붙어 있어야 부자가 될 거 아니에요. 붙어 있어야 밝은 빛으로 나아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베드로는 내 삶만 밝혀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바로 밝혀주시는 예수님을 만난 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떠나달라, 내가 죄인이다. 그러니까 자기를 철저하게 깨달아 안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는 여러 가지 복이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가장 큰 복은 내가 해결해야 할, 내가 벗어버려야 할 죄짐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은혜 받으면, 은혜 받으면 내가 해결해야 할, 떠나보내야 할 게 보여집니다. 말씀을 진정으로 만나고 주님을 은혜를 만나면 내 안에 정말 내버려야 할 것들이 보여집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복을 그냥 주실 수 있냐? 여러분, 앞에 여기 물잔이 있는데요, 여기 만약에 물이 아니라 다른 것이 담겨 있다고 생각해 보셔요. 오염 물질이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같이요, 그거 먼저 벌어, 벌, 벗어 버려버리고, 그리고 깨끗하게 부순 다음에, 씻은 다음에 다시 깨끗한 물을 담아서 마실 거예요. 아니, 주님이 복을 주실 때도 똑같은 거 아닌가요? 이 안에 더러운 것들이 해결돼야 그제야 주님이 복을 주셔도 주실 거 아니에요. 우리가 더러운 것을 보여주시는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거나 부끄럽게 하려고 하시는 주님이 아니라 그것을 고쳐 진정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레위기 사 장의 말씀은 지난주 금요일의 말씀에 이어서 속죄제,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하고 제사해야 되는지 속죄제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다시 시작됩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좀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부지 중에 범하여, 아니, 다시 읽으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아멘, 아멘. 우리 십삼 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잖아요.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어떤 상태요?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상태가 있다는 거예요. 죄는 졌는데, 죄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빛 대신 하나님, 빛 대신 주님이 우리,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십사 절로 넘어가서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며, 여러분, 깨닫게 하시는 것이 드러남이 은혜입니다. 죄가 드러나야 사함의 은혜도 있을 줄 믿습니다. 부끄러운 거, 염려되는 거, 아픈 것, 그것, 속상하고 힘든 일 맞습니다. 그러나 드러나는 순간이 있어야, 깨달아져야, 부지중에 범한 죄를 깨닫는 순간이 있어야 그제부터 사함과 치료함과 회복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후배 목사, 아주 친한 목사님이 계세요. 근데 이 친구 목사님이 저보다 한 살 어린 아주 친한 목사님이신데 얼마 전에 병원 갔다가 큰 경고를 받았다는 거예요. 가지고 무슨 경고를 받았냐, 젊은 사람이. 그랬더니 다른 게 아니라 자기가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데 커피 에스프레소나 이렇게 내린 거 압축해서 한 걸 먹으면 그때 자기도 모르게 심장이 쇼크가 언제 죽어도 모를 정도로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커피 기름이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인데 이 친구는 안 맞는 친구인가 봐요. 근데 이 목사님이 심각한 게 뭐냐, 겉으로 티가 안 나고 잘 안 잡히다가 갑자기 증상이 올 수 있대요. 그래서요, 그 목사님이, 목사님, 의사 선생님이 목사님한테, 목사님, 발견된 게 은혜입니다 그러더래요. 알아진 게 은혜입니다 이러더라고요. 우리 성도, 성도님들이 병원 갔다가 검진 받았다가 수술해야 된다, 그리고 치료받아야 된다고 저한테 기도 부탁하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하나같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이 발견되게 하셔서 은혜래요. 여러분, 이거 은혜예요. 해결될 문제가 있으면 발견되게 하시는 것, 깨닫게 하시는 것, 부지중에 죄까지도 하나님께 드러나게 하시는 것, 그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는요, 치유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이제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시작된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요, 회막 안에서 과정이 바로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 등장하는데요, 한번 그림을 상상하듯이 한번 보십시오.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 피를 가지고 회막 안으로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회막 앞 일곱 번을 뿌릴 것이며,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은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앞에서 불사르되. 그림이 대충 그려지세요?
회막 밖에서 소, 송아지를 잡아서요, 제사장이 그걸 가지고 들어가서 뿔에 바르고 기름을 뿌리고 일곱 번 뿌리고 거기다 쏟고 거기서 기름을 태워서 다 태워버리는 그 과정들이 대충 그림이 그려지시냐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까요? 어지럽혔잖아요. 어지러워졌잖아요. 지저분해졌잖아요. 여러분, 이 짐승을 다 태워본 적 있으세요? 우리 어머니가요, 멀리 어디 나가시면 아버지랑 저 먹으라고 국솥에 곰탕을 올려요. 이거는 사인이에요. 나 멀리 어디 간다고. 그러니까 알아서 잘들 해먹고 살으라고 이 국솥 큰 냄비솥에 이 곰탕을 끓여요. 어, 이거 먹고 치느라고. 근데 한 번은요, 깜빡 잊었어요. 올려놓고 깜빡 잊었어요. 그 많은 사골국이요, 다 쫄아 냄비까지 다 탔어요. 근데 알았어요. 냄새가 빠지지가 않아요. 며칠이 지나도 빠지지가 않아요. 엄마 없는 내내 국, 국도 못 먹고요, 냄새는 진동이에요. 여러분, 회막 안이 어떻게 됐을까요? 피를 뿌리고요, 바르고 냄새는 진동했을 거예요. 저처럼 깔끔한 사람, 뭐 하고 싶은 사람, 정갈해야 되는 청소가 중요한 사람한테는 이러면 막 힘들어요. 여러분, 묻겠습니다. 그러면 회막이 지저분해진 겁니까? 아니면 사람이 깨끗해진 겁니까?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 피 때문에 죄를 상징하고 있는데요, 이 죄 때문에 회막이 더러워졌냐고요? 아니면 그 죄를 가지고 간 사람이 깨끗해졌냐고요? 우리가 만나주시는, 우리를 만나주시는 주님은 능력의 하나님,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에 더러움을 가지고 우리가 나갈지라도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반면에요, 아무리 깨끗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요, 우리가 죄를 가지고 나가면요, 그 사람이 오염돼요. 우리는 사람이기에 그 사람이 오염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회막, 그리스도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죄 가지고 사람 앞에 나가야 될 게 아니고요, 죄 가지고 사람과 만나야 될 것이 아니고요, 죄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야 정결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문제가 생기고 죄가 생기면요, 사람 만나요. 전화기 붙들고 그거 문제 가지고 전화기 가지고 얘기해요. 여러분, 전 목사인데 백 퍼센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화기 붙들고 있는 분이 목사이던 전도사님이던 장로님이든 권사님이던 그 죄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지고 나갈 때 지저분한 우리의 죄가 지저분으로 남지 않고 은혜로, 임재함으로, 사함으로, 깨끗해짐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이요. 십육 절 이십 절이 회막 안에 속죄제의 진행 과정이라면요, 마지막 이십일 절은 그 이후 진영 밖, 회막 밖에서의 속죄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마지막 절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는 그 숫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숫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 찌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아멘. 혹은 연필이나 사인펜 있으신 분은 좀 언더라인 했으면 좋겠는데 어디에 하면 되냐? 첫 번째 숫송아지를 사름같이, 거기 이렇게 또 쭉 글 한번 거보세요. 여러분, 첫 번째 숫송아지를 회막 안에서 잡았고요, 속죄제를 위해서 그 부지 중에 발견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영 밖에서도 송아지를 똑같이 잡은 겁니다. 여러분, 송아지가 몇 마리 들은 거예요? 속값이 비싸요, 싸요? 비쌉니다. 속죄는, 죄를 해결하는 문제는요, 값이 필요합니다. 값이 필요합니다. 죄를 막 질 것이 아니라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죄 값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저는요, 이게 제게 너무 큰 은혜가 됐어요. 송아지 두 마리 잡아야 된대요. 그러니 그걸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요, 은혜로 우리 예수님이 이 소, 송아지의 값을 진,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이 값을, 그 코스트를 치러 주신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보혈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귀한지를 붙잡아야 할 이유입니다. 은혜로 받아들여야 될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 십자가에 오르셔서 우리 죄값을 치루셨습니다. 그 은혜를 붙잡고 이 하루를, 이 한 주를 승리하시는, 그 값을 치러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